안녕 종이나라 친구들! 오늘은 종이나라 클레이나라로 허수아비를 만들어 보아요. 허수아비의 머리가 될 살구색 공 모양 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새끼 손톱만한 검은색 공 모양 클레이를 2개 준비해주세요. 손가락으로 납작하게 만든 후 살구색 공 모양 클레이에 붙여주세요. 아주 작은 흰색 공 모양 클레이를 2개 준비해 검은색 눈 위에 붙여주세요. 새끼 손톱만한 분홍색 공 모양 클레이를 2개 준비해주세요. 손가락으로 납작하게 만든 후 허수아비 볼에 붙여주세요. 아주 작은 빨간색 공 모양 클레이를 준비해주세요. 살짝 굴려 웃는 입 모양을 만들어 붙여주면 허수아비 머리 완성! 허수아비 머리 크기에 2분의 1만한 갈색 공 모양 클레이를 2개 준비해주세요. 한 개는 손바닥으로 납작하게 누르고 나머지 한 개는 윗부분이 온폭하게 들어간 네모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납작하게 만든 클레이 위에 네모 모양 클레이를 붙여주세요. 허수아비 모자 완성? 모자를 꾸며볼까요? 모자 크기의 4분의 1만한 분홍색 공 모양 클레이 2개를 준비해주세요. 클레이 1개를 손가락으로 굴려 길게 늘려준 후 직사각형 모양으로 다듬어주세요. 모자에 둘러서 띠를 만들어주세요. 나머지 분홍색 공 모양 클레이 1개는 5등분 해주세요. 5등분한 클레이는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꽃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꽃수술 부분에는 좋아하는 색상의 클레이를 붙여주세요. 꽃의 줄기도 만들어 붙여볼까요? 꽃수술만한 초록색 공 모양 클레이를 1개 준비해주세요. 손가락으로 굴려 길게 늘린 후 꽃 아래에 붙여주세요. 완성된 꽃 한 송이를 모자띠에 붙여주면 예쁜 모자로 변신! 허수아비 머리 위에 완성된 모자를 붙여주세요. 원하는 색상으로 밑면이 납작한 물방울 모양의 클레이 3개를 준비해주세요. 이때 클레이 1개는 나머지 2개의 크기보다 크게 준비해주세요. 크기가 큰 클레이 위 모서리 양쪽 면에 크기가 작은 클레이 2개를 각각 붙여주세요. 허수아비 몸통 완성? 허수아비 몸통을 꾸며볼까요? 옷보다 밝은 색상의 공 모양 클레이를 1개 준비해주세요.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클레이 도구를 준비해 돌려가면서 선을 찍어주세요.
몸통 윗부분에 붙여주면 예쁜 옷으로 변신! 주머니를 만들어 붙이면 귀여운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원기둥 모양의 갈색 클레이 3개를 준비해주세요. 이때 클레이 1개는 나머지 2개의 크기보다 크게 준비해주세요. 클레이 도구를 이용해 나뭇결을 표현해주세요. 손가락으로 선을 다듬어주면 나무 기둥 완성! 나머지 2개의 클레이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크기가 큰 클레이는 허수아비 옷 아랫부분에 붙여주고 크기가 작은 클레이 2개는 각각 양쪽 소매에 붙여주세요. 허수아비 머리와 몸통을 붙여주세요. 논밭을 지켜주는 허수아비 완성! 납작한 녹색 계열의 클레이 1개를 준비해 클레이 도구로 무늬를 내주세요. 그 위에 풀을 만들어 붙여주면 허수아비가 지켜줄 밭 완성! 허수아비와 밭을 붙여주면 든든한 밭지킴이 허수아비 완성! 종이나라 클레이나라로 나만의 허수아비를 만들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